자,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여러분, 저 혹시 달라진 거 없나요? 그렇습니다. 고장난 키보드를 드디어 바꿨습니다. 그것과 함께 배드워즈의 아주 재밌는 저를 위한 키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은 바로바로
마이로 블럭으로 변신해 이장하거나 소매치기를 할 수 있다.
드디어 저에게 딱 맞는 키트가 나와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죠. 이게 카멜레온 같은 키트여서 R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블럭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정렬을 해줘요. 그걸 이용해가지고 사람들과 놀아볼 것입니다. 저기 럭키블럭이 벌써 나왔죠? 이쪽에 럭키블럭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더더더더더더. 아니, 아, 돌멩이야. 오호호. 잠입 수사를 시작한다. 두룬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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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아, 뭔가 행동을 하면 바로 풀리는구나. 삭삭삭삭삭삭. 와! 여기서 바로 변신을 해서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움직이는 블럭이에요. 저기 온다. 저기 사신 온다. 하필이면 철갑옷이야. 나 본 거 같은데? 나 본 거 같은데? 날 봤니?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laughs> 아니 여기 낙사가 왜 이렇게 잘 되는 맵이야? 중앙에 싹 비어있네? 어? 톡! <laughs> 변해가지고 지금 블루로 갑니다. 블루로 가는데 아! <laughs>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변신을 합니다. <laughs> 눈치챘군 이 녀석. 하지만 갑옷을 안 입은 자네와 다르게 난 갑옷을 입었다고. 그리고 럭키블럭으로 변신. 아! 뭔데 이거? 저기 럭블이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 럭블을 까면서 메이즈 블레이드가 나오길 기다렸겠지만 지금은 기다릴 때다.
안녕하세요.
<laughs> 왜 안 캐지지? 왜 안 캐지지? 그치 그치? 서서서서서서 서서서서. <laughs> 와, 에메랄드 유지검이었어. 이거 키트 재밌네. 이거 당해도 재밌는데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키트. 누구 떨어졌는데? <laughs> 저 녀석 둘이 싸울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나는 싸움이 끝나고 이긴 녀석을 잡겠다. 그치? 사사사사사사사사. 나이스 끝. 그리고 뒤에 한 명 따라오겠죠? 오호호호 오호호호 오호호. 위로 올라갈 건데, 그리고 변신할 건데 이제 어디인지 모르겠죠? <laughs> 진짜 감쪽 같다. <gasps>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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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잠깐만, 이걸로는 변신이 안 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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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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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전벌. 오, 전벌 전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 친구 안 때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 좋아, 그렇게 싸우죠. 나 대신 싸우죠. <laughs> 안 돼. 나를 밀면 어떡해. <laughs> 동 동 동 동 동. 나이스. 헤드헌터. 뭐지 이거? 변신. <laughs> 잠깐만, 나 본 거 같은데? 나 본 거 같은데? 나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알고 있는 거 아니야? 과연 두둔 뚠 뚜둔 뚠. 훔치기 훔치기. <laughs> 와, 대박이다 이 키트. 아, 저 친구 몰랐을 텐데 뒤에 있는 친구가 눈치를 채버렸어. 너무 위험하다. 쏙쏙쏙 쏙쏙쏙 <laughs> 쏙쏙쏙 <laughs> 쏙쏙쏙. 이엇. 잠깐만. 살려주세요 레이지 블레이드님. 근데 레이지 블레이드 당신 체력이 없네. 쏙쏙쏙. Nice 컷. Wow, 감사합니다. 레이지 블레이드님의 에메랄드 후원 감사합니다. 저는 이걸로 다이아 갑옷을 맞추겠습니다. 오, 뭐야. 아, 폭발 카드 썼네. 자, 위치 바꿔주고 서서서서서서. 아, 제발. 어떻게 따라오는 거니? 어떻게 따라오는 거니? 위치 바꾸기. 오호호호. Nice. 그리고 떨어지려고 했는데. 어? 포르투나 이 친구 왜 떨어짐? <laughs> 뿅망치? 뿅망치? 변신해가지고 뿅망치 쓰기? 오케이, 너희는 이제 끝났다. <gasps> 여기 하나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라럭불이잖아요. 보라럭불 움직인다. <laughs> 잠깐만. 오, 위험했어. 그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여기 보라색 럭불이 있다. 보라색 럭불이 있다. 보라색 럭불이 널 민다. 날아가라. <laughs> 잠깐만. Wow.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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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근데 한 방에 안 밀리는데? 아니, 떨어지면서 돌로 바뀌었는데? <laughs> 오, 이거 뿅망치 괜찮다. 그쵸? 뿅망치랑 조합이 어마어마한데? Not nice. 지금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놀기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도 너무 재밌는데 이거? 포르투나 친구네? 포르투나야, 어디 가니? 난 맞아야지! 난 맞을 시간이다! <laughs> 친구야, 그거 잡고 있어봐. 알았지? 근데 이게 궁금한 게 2단 점프를 해도 변신이 풀릴 것인가? 변신 2단 점프. 와, 이거 대박이다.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어디서 접근하는지 모르잖아. 그쵸? 자, 이렇게 뒤에서 접근을 하는데, 자, <laughs> 자원 하나씩 소매치기. <laughs> 오, 잡았다, 잡았다. 잠깐만, 잠깐만. 컴퓨터가 멈췄어. 컴퓨터가 멈췄어. <laughs> 안돼, 내 컴퓨터가 멈췄어. 내 존재를 지금 모르거든요. 지금 여기서 싸우고 있어요. 난리 났죠? <laughs> 자, 쫓아갑니다. 이 친구 이렇게 쫓아가지만, 아, 날개 가방을 가지고 있네요. 여기서 까마귀 배달 한번 가겠습니다. 까마귀 배달 이거 안 풀리고 쓸 수 있네. 이렇게 똑! 맞춰주고. 잠깐, 풀렸어, 풀렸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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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도망가, 도망가. 지금 믿을 거는 바게트밖에 없는데? 바게트로 잡을 수 있을까? 와, 대박, 대박. 여기서 레이지 블레이드가 나온다면 빨리, 빨리, 빨리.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 캐야 돼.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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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오, 레이지 블레이드 빼고 다 나온다. 잠깐만, 현기증 물약 좋아. 현기증 물약 좋아. 동, 동. Wow, 에메랄드 검 이거죠. 에메랄드 유지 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에메검 들고 있는 친구 있다. 우리 기지로 간 것 같은데? 아니, 우리한테 관심이 없잖아. 슝.
뻥이요. 오! 잡았어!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잡히는 거지? 오케이, 남은 한 친구 위치 봤다. 남은 한 친구를 정말 무기력하게 잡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무기력해집니다. 자, 그렇게 기절한 다음에 빵 맞고 날아가기. <laughs> 그야. 아니, 풍선을 가지고 있나 자네. 삥. 끝났죠? <laughs> 자, 변신용 이렇게 딱 해주고, 그리고 접근 시작. 얘네가 이거 속을까? 이렇게 딱 가만히 있으면? 뭐지? 아는 것 같은데? 그러면 기절!
Easy.
기절시키고 밀어버리기! <laughs> 나이스 컷! 너무 어이가 없다. 자, 이거 기절시켜버리고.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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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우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데미지 뭐야? 데미지 방금 레전드였어요. 에메랄드 94개 뭐야 근데? 자, 여기서 인챈트를 갑니다. 인챈트 시작. 포레스트 3. 아니 잠깐만, 철이 왜 이렇게 많아? 자네 포르투나라고 했나? <laughs> 화염구 201발을 버틸 자신이 있나? 지금부터 포르투나의 화염구 피하기 쇼가 시작됩니다. 관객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높은 데로 갑니다. 높은 데로 가서 슝, 슝, 슝. 어느 정도 쏘면 얘가 끝났다고 생각할 거예요. 자, 한 대 맞았죠? <laughs> 자, 가까워질수록 더 피하기 어렵죠? 자, 날아간다. 좋았어. 이쪽으로 날아갈 거지. 난 너의 무빙을 예측하고 있다. 그 다음은 이쪽. 그 다음은 이쪽. 그 다음은 이쪽. Nice! Good! 오, 레벨, 레벨! 자, 이쪽으로 날아가서 그냥 쓱 쓱 쓱 쓱 긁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어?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네? 와, 난 또 쟤도 마일로 키트인 줄 알았어요, 저 친구도. 자, 이쪽으로 나도 슉 날아가지고 여기서. 아, 밑에 있구나. 언제 떨어졌대? <laughs> 승리! <laughs> 와, 이거 키트 진짜 재밌네. 이번에는 상대 기지에 몰래 잠입해보겠습니다. 몰래 잠입해서 자원 쏙 빼먹기 해보겠습니다. 프레이어검, 프레이어검. 와, 이거 석궁, 석궁 떨어지면 안 된다 이거. 아니 이렇게 잘 나온 적이 없었는데? 슉! 삥! 개야! <laughs> 우리한테 가져다 바쳤군. 어디 기지로 텔포하려고.
쏘지 마세요.
뿅! 개야! 와, 많이 모았다 이 친구. 우와, 잠깐만, 이거 게임 터졌다 진짜. 와우, 컷! 오, 컷! 오! 여기서 난 빠르게 다이아 갑옷을 맞추고 귀족이 되겠다. 너무 이 판 지금 흐름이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나이스 컷. <gasps> 날개 가방까지. 플레이어 검을 보고도 자네는 돌진할 수 있나? 아, 포르투나네? 왜 사신으로 바뀌어있지? 포르투나도 컷! 이 친구가 저기 먹으러 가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 좀 할까요? 옆집 이웃입니다. 자, 그렇게 가셔도 <laughs> 그 이번 주 사신 무료인가? 사진들이 굉장히 많네. 뭐해 거기서? <laughs> 그 우와, 레전드. 포르투나 딜 레전드다 진짜. 자, 이 친구 못 가게 취소시켜주고. 컷. <laughs> 위치 바꾸려고? 위치 바꿔서 어디다 쓰게? 응? 응, 나 2단 점프 가능해. 그 안녕히 가세요. 삥 삥. 나이스 컷.
쏘지 마세요. 아!
이것만 캐면 별로 안 아프거든요? 오케이, 캤다. 인챈트. 오, 클라우드. 근데 굳이 클라우드가 필요할까? 모르겠다. 그러니까 바로 다음 인챈트. 불. 공어. 와, 공어는 또 오랜만에 써보는데. 저 친구 기지에 좀 놀러 가야겠어요. 자, 여기 이거 버튼 눌러서 변신해주고. 저 왔는 줄 모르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부터 돈을 뺏겠습니다.
누구인가? 뭐였지? 뭔 소리지?
못 찾아요, 못 찾아요 지금. <laughs> 못 찾아요. 돈이 왜 빠져나간지 몰라요. 돈 빼먹기, 돈 빼먹기, 돈 빼먹기. 돈이 왜 빠져나가지? 돈이 왜 빠져나가는 거지 대체? 돈 빼먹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하고 있죠. 자, 요때 살짝 전진. 살짝 전진. 전진해서 나는 블럭이었고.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저렇게 빠르게 잠깐만, 나 이거 왜 안 날아져, 안 날아져. 여기다 설치하고. 아, 우리 기지 침대 터졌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자, 여기서 이거 지킵니다. 이거 지켜줍니다. 나이스 컷. 오, 컷, 오, 컷. 나이스 컷. 좋아. <laughs> 기지에 설치했다. 지금 기지에 설치해버렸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트랩. 이 친구 머리 위에 있어요 지금. Nice. Good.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오우, 안녕하세요.
핵이다.
<laughs> 핵은 아니야 친구야. 고마워. 좋아, 일단 다 줘, 다 줘. 레벨! 내가 원하던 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안녕. 어? 연구 좀 잘 쏜다 너. 어디로 갔어? 자, 마지막 남은 노랑팀 위쪽에 이렇게 쏙 갑니다. 자, 이렇게 노랑팀 기지에 이렇게 딱 숨어줘, 숨어줘. 지금 몰라, 몰라. 모른다, 모른다. 이 친구들 어디 있는지 모른다.
나 못 본 것 같아, 못 본 것 같아. 봤어, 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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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 안녕. 아, 봤잖아. 잠깐만. 이거를 빠르게 설치해버리고. 아, 흑요석이 하필이면 여기 설치가 안 되네. 뭐야, 뭐야. <laughs> 나 몰랐던 거야? 자, 잘 있어. 마구마구 집어넣어. 좋아. 뭐야, 왜 <laughs> 그냥 컷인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무 저항도 안 하는데? 아, 아쉽게 됐다 친구야. 즐거웠어. 그러면 이렇게 가볍게 승리가 아니네. 한 명이 더 남아있네?
어?
뭐야? 아, 침대가 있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잘가. 수고했어. 승리. 와, 이거 키트 진짜 역대급으로 재밌습니다. 이거 <laughs> 라씨보다 조금 더 재밌는 키트 만족스럽네요. 자, 우리 마롱이들도 새로 나온 마일로 키트 이걸로 변신을 해서 놀아보는 게 어떨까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 재밌어요. 그치 마롱아? 뭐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여기 보라색 럭불이 있다. 보라색 럭불이 있다. 보라색 럭불이 널 민다. 날아가라. <laughs> 잠깐만. 와우.